저는 한국이라는 나라 정말 싫었어요. 해외에서 살고 싶었고 그냥 모든 게 안 입고 와 보였어요. 근데 제가 해외 생활을 해보면서 제 생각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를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을 떠나요. 이 모순적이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자퇴하고 필리핀 어학연수를 갔었는데 그 학교에서 되게 많은 인종과 국가들을 만났어요. 유럽만큼 다양하진 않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 베트남, 타이완, 대만, 중국, 한국, 일본 그리고 필리핀 되게 많았어요. 필리핀이 동남아시아잖아요. 가깝잖아요. 그래서 역시 자랑스러운 한류 덕분에 덕을 좀 많이 봤어요. 한국인이라고 하면 모두가 좋아하고 모두가 케이팝에 대해서 얘기하고 한국 아이돌, 한국 배우, 한국 모델, 넷플릭스 모든 걸 얘기하고 좋아해주고 그랬어요. 일단 한국인이라고 하면 호감을 전제로 깔고 시작했어요. 그래서 친구 사귀는 건 굉장히 굉장히 수월했어요. 제가 감히 이런 생각도 했어요. 이 정도면 한국의 인기가 일본을 뛰어넘는 거 아닌가? 일본의 제이팝, 애니, 뭐 가전제품, 브랜드 이런 것보다는 모든 얘기가 한국 중심으로 항상 돌아갔어요. 제가 있을 때는 그랬습니다. 근데 나중에 가서 이제 유럽을 가면서 알게 된 거는 아, 비교도 할 수 없구나, 일본이랑 아직 한참 멀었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필리핀에 있으면서 내가 어디에서 자라나고 태어나는 거는 중요한 거구나를 알게 됐어요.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단순히 뭐 제가 덕을 봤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중국인들을 보면 상대적으로 못 어울리더라고요. 먼저 대만 애들이 필리핀에 굉장히 많았는데 정치적인 이슈가 둘 사이에 있다 보니까 대만 애들이 별로 중국 애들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아 이게 인종 국가 뭐 국가 차별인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지금까지 아시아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으면서 느꼈던 건 제가 만났던 대부분의 중국인들이 굉장히 무례했어요. 약간 자국중심주의의 생각이 항상 강렬하게 나타났고 대부분의 나라 사람들이 그래. 이제 영어 수업을 할 때도 뭔가 정치 외교나 이런 이슈들이 조금만 나오면 굉장히 이제 뭔 소린지 알죠? 되게 중국 자국 중심주의로 해석을 하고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 친구들 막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물론 걔네들이 특히 아시아 애들은 정치적으로 당한 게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면 뭐 중국이 나쁘다, 한국이 좋다 이런 게 아니라요. 모든 중국인이 그렇진 않잖아요. 모든 중국인이 무례한 건 당연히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가 가진 이미지, 오랫동안 고착되어 왔던 그 이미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을 떠올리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있고 일본을 떠올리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또 중국을 생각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일본을 요즘 여행도 많이 가고 일본 문화도 되게 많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일본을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고 여행 가고 싶고 놀러 가고 싶고 그런데 일본은 되게 귀엽고 그런데 갑자기 중국을 떠올리면 반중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요즘 들어 본인 나라에서 살며, 살기만 하면 이제 큰 크게 실감은 안 날 텐데 또 중요하지도 않겠지만 이제 해외에 나가거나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 취업을 해외에서 한다던가 해외에서 거주를 한다던가 여행을 가도 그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본인이 가진 백그라운드에 따라서 사람들의 호감을 가지고 안 가지고 얘기를 하고 말고 공통된 관심사 주제가 있고 말고 대우 자체도 굉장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겠지만 저는 이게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해외 생활을 하면서 한국 덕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정말 한국을 싫어했는데 한국을 사랑하게 됐어요. 적어도 내가 선진국에 태어나서 이런 문화적인 파워가 있는 나라에 태어나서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필리핀에 갔다가 몰타를 어학연수를 갔어요. 이 몰타라는 나라를 혹시 모를까봐 말씀드리자면 이탈리아랑 되게 가까운 섬나라예요. 유럽이에요. 여기서는 제가 굉장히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제가 거만했잖아요. 제가 막 일본보다 한국이 더 잘 나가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생각했다 했잖아요. 동남아시아는 뭐 우리나라랑 더 가까워서 그랬던 걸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아시아 밖으로 나가보니까 막 한국에 엄청 인기 있고 막 엄청 호감을 가지고 그런 건 또 아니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진짜 case by case, 지역 by 지역, 뭐 나라 by 나라 다 다르게 정말 맞습니다. 근데 제가 갔던 몰타에서는 그랬어요. 아직도 사람들 중에 한국이 개도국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제 삼성, 기아, 현대는 당연히 알, 알고 있어요. 근데 한국인이라고 해서 막 호감을 엄청 갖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한국인, 일본 옆에 있는 한국인. 저희 학교 이제 선생님이, 그 어학, 어학원 선생님이 영국 분이셨고, 그 클래스에 터키, 우크라이나, 프랑스, 스페인, 일본, 브라질, 중국 뭐 되게 다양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 문화 관련해서 얘기가 나올 때는 일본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알더라고요. 막 일본의 음식, 막 스시, 그리고 스시 음식점, 일본 음식점도 굉장히 많고 일본 브랜드도 유명하고 문화도 굉장히 유명하고. 근데 한국은 잘 모르더라고요. 가까운 일본, 중국 애들 빼면 김치도 잘 모르는 것 같고 떡볶이는 당연히 모르고. 어느 날은 그게 있었어요. 일본에는 배려하는 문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러면서 자기가 일본을 갔었을 때 에스컬레이터를 타는데 이제 서서 가는 사람은 오른쪽에 있고 이제 걸어가는 사람은 좀 더 빨리 가고 싶은 사람은 왼쪽에. 그래서 그 친구들이 잘 가기 위해서 줄을 비켜준다. 무슨 소린지 아시죠? 본인은 그걸 보고 놀랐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속으로 우리나라도 그런데 우리나라도 배려 잘 다 해주는데 생각 들었죠. 아무 말 안 했습니다, 그냥. 그리고 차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자면 요즘 들어서는 기아, 현대가 많이 부상하고 있기는 한데 동남아시아도 그렇고 몰타도 그렇고 일본 브랜드가 그냥 다 장악했어요. 특히 도요타. 어딜 가나 도요타가 진짜 많이 보여요. 거의 로컬 브랜드처럼. 혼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가끔 기아, 현대도 보여요. 이제 보이면 기분 되게 좋은 정도? 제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만 아시아에서 벗어났는데 아, 이렇게 영향력 차이가 굉장히 크구나. 여기는 한국을 잘 모르는구나. 알아도 관심이 별로 없구나. 사실 케이팝도 듣는 사람만 듣고 일본 애들이나 잘 알지, 좋아하지 대부분 잘 모르더라고요. 막 엄청 옛날 가수 브라질 애들, 남미 애들한테 갑자기 인기가 있어요. 케이팝이 막 우주소녀? 그리고 소녀시대, 슈퍼주니어 특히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잘 모르는, 제가 저희 세대가 아닌 그런 아이돌들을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열등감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이 더 발전하고 더 열심히 성장하면 너무 좋겠다. 더 큰 영향력을 가지면 좋겠다. 저는 이제 해외로 가지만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우리나라에 기부도 하고 세금도 많이 내고 싶다. 진심이에요. 진짜 진심으로.
그리고 유럽 애들이랑 놀다가 장난식, 장난반 진심반 우리나라를 깠던 적이 있어요. 한국은 노예처럼 산다고, 본인의 인생이 없다고, 얘네는 일만 하다가 죽는다고. 그 포르투갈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화는 났는데 맞는 말이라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반박 못했어요. 그냥 맞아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 감정을 제가 불쌍하다고 해야 되나? 씁쓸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자국민이니까. 근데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고 개선해야 될 부분이 맞잖아요. 되게 복잡 미묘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뭣도 아닌 내가 나중에 해외에서 살고 거주하더라도 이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싶지 않다. 그렇게 한국을 싫어하고 혐오했던 내가 아이러니하게도 해외 경험을 하면서 한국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나는 나가지만 나가서도 우리나라를 알리려고 노력하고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도록 멀리서 같이 돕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심으로. 그리고 뭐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의 단점밖에 안 보였는데 나가서 육 개월 정도 살다 보니까 아 우리나라에 정말 대단한 점들 많이 보이더라고요. 먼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교통 시스템, 그리고 싼 교통비, 의료 굉장히 헬스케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굉장히 빨리빨리 모든 게 잘 되고, 유럽은 굉장히 느리고 필리핀은 인프라가 안 되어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한강에 기적해가지고 진짜 기적 같은 발전을 이렇게 해- 이뤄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요즘 들어 또 사회적인 또 정치적인 이슈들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운 게 가슴이 좀 아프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싸우지 않고 서로 좋은 마음, 좀 여유 있는 마음 가지면 좋을 텐데 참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요즘 경제도 또 어려울 터라 많이 어렵지만 여러분 같이 힘냅시다. 파이팅입니다.